안녕하세요. 바름투자연구소 김현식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메지온의 최근 주가 흐름과 중요 뉴스, 그리고 임상과 시장 환경을 고려한 투자 전략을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지난 목요일 메지온의 차트를 보면 종가 37,400원이었으며 보합 속에 소폭 상승 흐름을 유지를 했습니다. 자, 메지온의 주가는 여전히 저유동성 종목이나 4만원 회복 시 심리적 저항이 지지로 전환될 수 있고 43,000원 저항선까지 돌파를 해주면 확실한 추세 전환과 함께 수급 중심의 강한 상승 트리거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난 14일 메지온은 자사치료제 유데나필의 임상시험 사후 분석 중 슈퍼폰탄 환자군에 대한 논문이 8월 12일자 미국 심장학회지에 게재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자, 요약하자면은 지난 임상에서는 전체 환자군에서 1차 평가 지표인 최대 산소 섭취량에서 유의성을 충족하지 못했으나, 하지만 운동 능력이 저하된 환자군에서는 유데나필이 위약 대비 운동 능력 개선을 보였고, 자, 산소 섭취량은 p-value 0.023이었으며 심근 기능 지표 MPI에서도 유의미한 개선 효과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 슈퍼폰탄 환자는 운동 능력이 정상에 가까운 환자를 말하는데요. 자, 이 슈퍼폰탄에서는 치료 반응이 뚜렷하지 않았는데 이는 효과 부족이 아니라 천장 효과, 그러니까 이 천장 효과라는 것은 어떠한 수준이 이미 최상이어서 성취도나 수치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현상인데요. 이 천장 효과 때문일 수 있다라는 분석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결과를 반영해서 현재 진행 중인 임상에서는 이 슈퍼폰탄 환자를 제외한 운동 능력이 떨어진 환자군만 대상으로 임상이 진행 중이며, 이는 1차 평가 지표에서 유의성 입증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전략이고, 희귀질환 연구에서 평가 지표와 환자군 설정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6월 유데나필의 글로벌 3상 임상 개발을 진전시키기 위해서 2천만 달러의 전략적 자금을 확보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번 임상의 운영 및 분석 자금의 숨통이 트는 안전판 역할을 하는 그런 투자였습니다. 자, 이번 투자로 임상 일정 차질에 대한 리스크를 줄이고 자금 이슈로 결과 이벤트를 놓칠 위험을 크게 낮췄습니다. 그리고 메지온은 유데나필의 적응증을 다낭성 심장 질환까지 파이프라인을 확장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시장만 해도 수십억 달러이고 단일 적응증 의존도를 줄이면서 기업 가치를 더 확대를 시킨 거죠. 또한 바이오 하면은 금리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페드워치의 금리 예측 자료를 보면은 미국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92%라고 합니다. 자, 금리는 바이오 체질과 직결이 됩니다. 자, 금리 인하는 유동성을 확대해주고 성장주에 주목이 되며 장기 R&D 업종인 바이오의 valuation 숨통이 트이게 됩니다. 여기에 임상 이벤트가 물리면서 거래량 탄력이 증폭되기 쉽습니다. 지금 메지온은 37,000원대로 박스권 하단에 위치를 해서 거래량이 얇아 흔들림이 잦습니다. 자, 4만원대까지 오르면은 심리 반전 신호가 나오며 43,000원인 박스권 상단만 돌파를 해준다면 자, 추세가 완전히 전환되었다는 시그널로 볼 수가 있습니다. 메지온 주주분들은 지난 수년간 FDA 승인 지연과 임상 결과의 불확실성, 주가 급락 등 쉽지 않은 시간을 겪었습니다. 자, 하지만 논문에서 확인된 생리학적 설명 그리고 대상자 정밀화로 재도전 중인 이번 임상 milestone 달성과 투자로 자금 안전판, 여기에 파이프라인 확장까지 과거와는 조건이 다릅니다. 또한 거기에 FDA까지 데이터 해석 기준을 완화해주면서 승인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자, 메지온의 핵심 투자 포인트는 단기 주가 변동이 아니라 장기적인 성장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리고 바이오 투자의 성패는 데이터입니다. 저점에서 묵묵히 분할이나 매집, 리스크 관리를 병행해 오신 주주 여러분들의 자, 인내가 결실로 돌아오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바름투자연구소 채널을 최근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감사 말씀드리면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을 해주시고 매일 열심히 영상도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으니 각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덕분에 힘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도움이 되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바름투자연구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